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소림사 사부입니다. 자, 오늘 카카오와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에 대해서 분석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카카오뱅크는 소림사에서 목표가 바닥에서 영상을 계속 찍어드렸죠. 찍어드리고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할 때 목표가를 잡아드렸을 겁니다. 예, 목표가는 여기 있는 3만원 라인, 그죠? 28,000원에서 3만원 라인 말씀해 드렸었고, 지금 11월 14일 날 30,250원을 돌파를 했다가 윗꼬리 음봉이 나오면서 5일선 추세를 이탈하면서 지금 25,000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이전 영상 분석을 확인하신 분들은 말씀해 드렸을 겁니다. 제가 여기 있는 갭자리까지 메꾸러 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해 드렸죠. 여기를 제압하는, 그죠? 3만원 라인을 다시 제압하는 캔들이 나오기 전에는 얘는 하방으로 꽂히면서 여기 있는 갭자리를 메꾸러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카카오페이도 지금 윗꼬리가 나오면서, 그죠? 여기를 돌파를 못했죠. 예, 돌파를 못하고 5일선 추세를 이탈을 하면서, 예, 그러면서 장기평선 120선 이탈하면서 윗꼬리가, 자, 오늘 또 음봉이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7.5% 하락을 했고요. 그래서 얘가 빠졌을 때는 이러한 가격대, 뭐 5만원대 밑으로, 예, 이전에 말씀드렸던 부분까지 5만원 부분까지 말씀해 드렸었는데, 일단은 5일선을 이탈하면서 이렇게 힘없이 내려가는 모습, 맥없이 내려가는 모습은 상당히 좋지 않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얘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지만은 어찌됐든 여기 있는 63,000원 라인 있죠. 예, 63,000원. 예, 여기를 돌파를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또 올라갔다가 맞고 떨어지면은 계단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계단식으로 이렇게 하락을 할 수가 있다는 걸 유념해 주셔야 됩니다. 카카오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있는 갭자리, 예, 51,000원대, 예, 51,000원대 여기 있는 가격대까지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난 영상에서 반드시 여기는 갚아야 된다. 그죠? 여기는 빚을 진 거라고 말씀드렸을 겁니다. 예, 빚을 진 거고, 여기서 돌파를 못하면, 아무리 여기서 큰 폭으로 상승을 했어도 여기를 돌파하고 일주일 이상 안착을 하지 못한다면 이런 식으로 흘러내리면서 빚을 갚으러 나갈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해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하방의 그림이 계속 그려져 있기 때문에 51,000원대, 카카오 51,000원대, 카카오뱅크는 여기 있는 23,000원 라인이죠. 23,000원 라인. 그리고 카카오페이는 여기 있는 47,000원 라인, 47,000원 라인까지.
멤버십 열혈강호에 가입하시면 급등주 실시간 단타방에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제주맥주 바닥에서 횡보할 때 잡아서 급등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죠. 메디아나 같은 경우도 당일 저점에 진입을 해서 상승이 크게 나오고 또다시 눌림목에 들어가서 장대 양봉. 메가CS도 급등 직전에 들어가서 16%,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12% 상승을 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는 대형주죠. 시가로 0% 바닥에 들여서 8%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단타방에 계신 분들은 수익을 내고 있죠.
47,000원 라인까지 빠진다고 생각을 하는 게 오히려 멘탈 잡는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로 들어가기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그죠? 이런 식으로 쭉쭉 빠져가지고 반등 없이 빠지는, 그죠? 반등 없이 빠졌을 때 여기 라인에서 이런 식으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쭉쭉 하락을 해서 얘가 출발을 했던 이전에 가격까지 내려온다면, 그리고 한 번에 반등 없이 내려온다면 여기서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단기로 접근하시던지 아니면은 신규 매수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죠. 여기 있는 라인 23,000원 라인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카카오도 여기 있는 51,000원대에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 쭉 빠져가지고, 그죠? 예, 강한 지지라인에서 이렇게 빠져가지고 여기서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예, 이러한 그림을 예상을 하시고 접근을 하시는 게 좋다. 지금은 들어가기엔 좀 애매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자리에서도 세력이 개입을 해서, 예, 갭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여기 있는 라인을 뚫지 못한다면 카카오, 그리고 카카오뱅크 여기 있는 라인, 예, 카카오페이도 여기 있는 라인을 제압을 하고 캔들을 안착시키지 못한다면, 예, 단기적인 반등에 불과하다. 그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이렇게 빠져가지고 중요 가격대에서 지지받고 올라갈 시점에서, 예, 들어가는 게 차라리 안전하다. 그렇게 말씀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카오는 소림사 분석 영상 뭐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지만 소림사에서 영상을 참고하시고 매매하신 분들은 제가 바닥에서 매수 그리고 목표가 잡아드렸고, 예, 카카오뱅크도 마찬가지죠. 바닥에서 영상 계속 찍어드렸고 목표가 잡아드렸죠. 목표가. 예, 그래서 엄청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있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갭자리까지 내려간다고 분명히 말씀해 드렸습니다. 고점에서도. 예, 그래서 카카오의 분석 영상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매매, 그리고 소림사 단타방 궁금하신 분들은 가입 버튼 누르시고 혜택 확인하시고, 그리고 내용에 보시면 카페 링크가 있습니다. 카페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그 리딩 결과도 확인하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주식소림사에서 카카오에 대해서 분석했습니다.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